반갑습니다. 수능까지 전국의 학생들을 응원하는 몸짱영어쌤 MJ입니다. 오늘은 올해 수능 36번 글의 순서 지문을 가지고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지문은 깔끔하게 순서가 나오는 지문이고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지문은 아닙니다. 힌트가 정말 많아요. 자, 일단 박스를 보시면서 힌트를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 힌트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자, the potential for market enforcement인데 potential은 가능성이라는 뜻이고 enforcement는 어떤 규제나 법규를 집행하는 걸 말하죠. 시장에 대한 어떤 집행에 대한 가능성이죠. 이것은 더 크답니다. 언제 크냐? When contracting parties인데 contracting이 현재 분사죠. 계약하는 당사자들입니다. 자, 여기서 계약하는 당사자가 A가 있고 B가 있다고 보세요. 이 당사자들이 have developed, develop은 발달시키다, 전개시키다, 개발하다, 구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쌓아나가는 걸 말해요, 여기서는. reputational 형용사죠. 평판의 자본, 평판 자본이죠. 평판이 어떤 돈으로 말하면 자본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좋은 평판을 쌓아야 되겠죠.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can be devalue, devalue. 이 devalue는 가치를 떨어뜨리는데 value가 가치 격이다니까 가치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평판을 구축했다는 거죠. 안 좋은 거죠. When contracts are violated. 이 두 계약자들이 계약이 위반될 때, 계약자들이 계약을 했어. 근데 A가 B에 대해서 계약을 위반하고 B가 A에 대해서 계약을 위반해. 이랬을 때 가치가 떨어질 수 있는 부정적 뉘앙스죠. 이런 평판 자본을 계약하는 당사자들이 계속 쌓아나가는 거예요. 이랬을 때 그 사회에서는 시장에서는 뭐냐면 규제 집행의 가능성이 더 커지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좋은 평판을 많이 쌓아나갈수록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고 안 좋은 평판을 많이 쌓아나갈수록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이 박스에서 우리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짧은 시험 치는 짧은 시간 동안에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럼 여기서 이제 순서를 잡을 때 기술적인 측면을 보면은 일단 similarly는 올 수가 없죠. 왜냐하면 계약 당사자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없이 어떤 계약자가 어떤 계약을 했다는 내용도 아무도 없이 갑자기 마찬가지라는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similarly는 앞쪽에 나온 내용과 뒤쪽에 나온 내용이 소재가 달라요. 근데 주제는 동일하거든. 그래서 A번은 출발점이 될 수가 없죠. 그럼 B번에 시간이 흘러가면서 마찬가지죠. 어떤 이전에 어떤 이야기가 없이 갑자기 시간이 흘러가면서 땅 주인들, 지주들이 어떻게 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지주가 나오고 농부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 농부와 지주가 서로 계약을 하는구나를 우리는 힌트를 얻어야 되고 C번에 결론적으로 1번이 됩니다. 자, C번이 먼저 출발합니다.
농부들과 지주들은 평판을 쌓아갑니다. 정직함, 공정함이죠. 좋은 거죠? 긍정적입니다. 정직함, 공정함에 대해서 평판을 쌓아나가던데 콤마 다음에 분사가 나오죠. 이게 동시동작, 동시 상황의 분사입니다. Producing high yields죠. 높은 수확량을 생산하면서, 높은 산출량, 수확량을 생산하면서, 그리고 지속적으로 입증을 하면서 뭐를 that절을 그들이 하고 있는 것에 그들이 잘하고 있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입증을 하면서 정직함, 공정함에 대한 평판을 쌓아나간답니다. 좋은 거죠. 그러면서 in small close knit입니다. close knit는 긴밀히 맺어진, 작고 긴밀히 맺어진 농업 공동체에서 과거에는 농사 질 때 동네가 작았잖아요. 가구가 수십 가구밖에 안 되니까 서로 잘한단 말이에요. 앞집 옆집. 이런 공동체 속에서 평판은 잘 알려져 있어요. 누가 잘못하면 소문이 확 퍼지죠. 이런 식으로 잘 알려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농부가 지주가 나왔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좋은 평판을 쌓아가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지주가 B번이죠. B번이 간접적으로 농부를 감시를 합니다. 어떻게 감시하느냐? By observing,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관찰함으로써 농부를 감시를 해요. 자기가 땅을 빌려줬으니까 이 농부가 농사를 잘 짓는지를 감시하겠죠. 이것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reported output, 농사를 짓고 나면 수확을 하겠죠. 그럼 생산량의 어떤 결과물이 나오겠지. 보고된 생산량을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general quality of the soil, 토양의 전반적인 어떤 질. 왜냐하면 적정한 어떤 양의 비료를 쓰고 퇴비를 쓰고 물을 주고 햇빛을 받고 이래야지 되지 토양이 그 다음에 농사를 또 할 수 있거든. 근데 과도하게 잘못 이용하면 그 다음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으니까 전반적인 토양의 질도 관찰하고 그리고 어떤 보기 드문 또는 극단적인 행동, 이 농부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 농사 짓는 과정에서 이런 것도 관찰함으로써 농부를 감시를 간접적으로 합니다. 이까지는 지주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봐요. 그 다음에 농부와 지주의 평판은 계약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렇겠죠. 계약관계죠. Bond, contract. In any growing season, 어느 한 재배철에 농부가 노력을 덜 할 수도 있어. 이 사람이 계약 관계대로 농사를 지어갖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땡땡이 치고 농사를 짓는 노력을 덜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토양을 또 다르게 과도하게 사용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작물을 보고를 해야 되는데 제대로 결과물을 보고해야 되는데 축소 보고하는 거예요. 쌀이 10가마 나오는데 5가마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농부 입장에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농부는 자기 이익을 더 채우기 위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 나오죠. 그러면 농부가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 나오고 마찬가지로 지주도 어떻게 하겠죠. 그죠? 그래서 B, C, B, A로 들어갑니다. 지주는 under maintain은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농부가 농사를 잘 짓도록 울타리도 만약에 파손되면 고쳐주고 또랑도 이렇게 물이 잘 빠지도록 해주고 그리고 관개 시스템, 물을 농사 짓다가 물을 대잖아요. 그리고 관개 시스템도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지주 입장에서는 그게 다 돈이 들어가는 일이고 인부를 동원해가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를 안 할 수 있어. 자기가 돈을 적게 투자하기 위해서. 나쁜 지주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앞에는 농부도 안 좋은 행위를 했고 지주 입장에서도 올바르게 자기가 제공을 해주지 않았는 거야. 농사를 잘 짓도록. 그럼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 accurate assessment of farmer and landowner behavior. 농부와 지주의 행동에 대한 정확한 평가는 will be made over time. 시간이 흘러가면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죠. 물론 여기서 내용으로 봤을 때 부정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그리고 those farmers and landowners who attempt to 부정사, attempt to 부정사 at each other's expense. 서로의 비용이니까 농부 입장에서는 지주의 땅을 이용해서 자기가 농사를 지어갖고 자기가 살려고 하는 거고, 지주 입장에서는 농부를 잘 이용해서 자기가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거고, 서로의 비용을 가지고서 이득을 얻으려고 시도하는 그러한 농부와 지주들은 이런 말입니다. that절을 결국은 알게 될 것이라고. 다른 사람들이 미래에 그들과 그 농부와 지주와 거래하는 것을 거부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것이라고. 왜냐하면 자기들이 농사도 게을리했고 이 사람 지주도 올바른 투자를 안 해줬기 때문에 서로가 부정적으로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에 부정적 결과가 나오니까 그 집 농토에서 나는 쌀이 질이 안 좋죠. 그러면 결국에는 구매자 입장에서는 그 집 쌀을 작물을 구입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회적인 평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글의 지문은 평판 자본, 즉 농부와 지주 간의 계약으로 이루어진 관계에서 서로가 성실하게 이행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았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는 그 공동체에서는 그걸 알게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의 어떤 거래, 그 사람들과 거래를 안 한다는 이야기겠죠. 물론 그 사람들이 잘하면 지속적인 거래를 할 수 있고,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지문은 깔끔하고 괜찮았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 순서 문제, 문장 위치 문제는 1등급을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